명품 빌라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라이빗한 공간과 제주도의 한라산의 자연을 그대로 내 정원까지 쓰실 분들, 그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 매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위치는 제주시 해안동 이공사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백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공급 면적은 약 오십삼 평, 전용 면적이 삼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대지 지분이 무려 칠십 평이 구성되어져 있고요. 어, 전체 구조는 방 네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현관, 팬트리, 발코니, 층별, 개인별 창고가 구성이 되어져 있고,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광파 오븐, 비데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어, 매매 금액이 오억 이천인데요. 실제 우리가 케이비 실거래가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나와져 있는데 여기서 더 가격 조정이 가능한 파격 특가 조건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오십삼 평형 라산 푸른이라고 하는 빌라가 되겠는데요. 입지 환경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시설에 대한 접근성은 우리가 제주 시내권의 접근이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제주 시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학구는 해안초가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교통은 바로 앞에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애조로 평화로의 접근성이 바로 나가면 애조로와 평화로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교통의 요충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골프클럽이 차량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실제 이 빌라 자체가 사실은 어, 제주 시내권의 모든 생활 편의시설을 같이 하고 있으면서도 조용하면서 프라이빗한 그러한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주택 매물 어, 꼼꼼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라산푸르니 빌라의 핵심적인 투자 가치를 좀 꼼꼼하게 분석을 해봤는데 네 가지로 포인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입지 가치가 되겠습니다. 해안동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지역이죠. 부촌으로 우리가 일명 제주도의 부촌은 해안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해안초등학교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입지 가치가 우수하고요. 수익 가치로는 지금 매매 금액이 굉장히 급매 가격인데 여기에서도 가격 조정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포인트, 그리고 대지 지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땅값만 치더라도 상당히 우리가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라고 하는 거 볼 수가 있게 되겠고, 희소가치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오십삼 평형이라고 하는 구성 자체가 총 네 세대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한 동에 단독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맨 앞동에 한라산을 영구적으로 조망할 수 있고 조용하고 한라산을 내 집 정원으로 품을 수 있는 위치에 오십삼 평형이 구성이 되어져 있고 네 세대밖에 없. 미래가치는 지금 라산푸르니 빌라가 위치하고 있는 입지 자체가 사실은 제주시 뭐 애월 어디로든 갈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가치가 제주도가 진짜 뭐 이렇게 어 망하지 않는 이상에 이 해안동이라는 이 지역 자체가 너무 미래가치가 있을 수밖에 없다. 네 가지를 다 품고 있는 이런 빌라 매물이 명품 매물이 아니겠습니까?